안녕하세요. 언제나 지름신이 찾아온 지름시인입니다. 영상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출시 소식도 특별할 것 없지만 이 시트지만 있으면 주방이 확 달라집니다. 오늘은 이 제품을 이 분 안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구띵 브랜드의 접착식 방수 알루미늄 시트지입니다. 사이즈 옵션은 육십 센티미터 폭에 오 미터 길이 한 개 기준이며 간혹 두 개 구성도 있습니다. 현재 기본가 칠천구백팔십 원, 두 개 구성은 일만 삼천구백구십 원이며 사이즈별로 한 개당 가격이 다르니 구성 확인이 중요합니다. 주요 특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두꺼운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기름이나 물 얼룩에 강한 방수 기능을 제공합니다. 둘째, 접착식 시트지로 설치가 간편하며 일체형 디자인이라 얼룩에도 청소가 쉬워 생활에 실용적입니다. 셋째, 육십 센티미터 오 미터 또는 사십 센티미터 오 미터 구성이 있어 공간에 맞춰 선택이 가능하며 사십 센티미터 오 미터 두 개 구성은 한 개당 오천사백구십오 원 수준의 저렴한 가격입니다. 배송과 이벤트 상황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 상품은 로켓 배송 가능 상품이며 서울 및 경기 기준으로 내일 또는 익일 도착이 보장됩니다. 단 도서산간 지역은 배송일이 더 지연될 수 있습니다. 현재 품절 임박 상품으로 표기되며 수량이 적은 경우 빠른 구매가 좋습니다. 이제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주방 후드 아래나 벽면에 기름때가 쉽게 묻는 분, 셀프 인테리어를 간단히 하고 싶으신 분, 좁은 비용으로 공간 분위기를 바꾸고 싶은 분들께 적합합니다. 삼 분 요약드리면 실용적인 방수 알루미늄 시트지이며 간편한 접착식으로 직접 설치 가능하고 옵션에 따라 단가가 낮아 가성비가 좋고 빠른 로켓 배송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주방을 깔끔하게 정돈하고 싶으시거나 기름때 자국이 고민이신 분이라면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간편하게 청소까지 쉬운 시트지로 쾌적한 주방 환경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